네, 안녕하세요. 목동다원교육에서 중학교 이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사회 역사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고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예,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오실 때 통합사회가 가장 궁금해서 오신 <laughs> 어머님께서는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사실은 통합사회라는 과목의 중요도가 조금 커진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제일 큰 변화라고 볼 수가 있어서 어떤 게 조금 변했고 앞으로 아이들이 사회 과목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개정 교육과정 통합사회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설명을 해드리고요. 통합사회 공부를 왜 해야 할까라고 해서 그러니까 어떤 부분 때문에 통합사회 공부가 조금 어려울 수 있을지를 설명을 드리고, 제가 이제 겨울방학 때 통합사회 수업을 하나를 마련을 해놨어요. 이 예비중삼 학생들을 위해서. 그런데 거기에 제가 중학교 사회 내용을 조금 녹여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커리큘럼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통합사회라는 과목 자체는요. 여기 보시면 원과목에 윤리, 사회문화, 정치와 법, 경제, 지리, 역사 단원들이 통합되어 들어가 있는 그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단원이 일부터 십 단원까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각 단원별로 원과목 한 두세 개, 뭐 적으면 한 개인 경우도 있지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융합돼가지고 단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사회 같은 경우에는 뭐 법이면 법, 경제면 경제, 단원이 분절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고등학교 올라가면 그 분절적으로 배웠던 걸 다시 짜맞춰서 주제별로 예를 들면 뭐 문화 파트에서 지리, 사회문화, 거기다가 윤리까지 다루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게 단순 암기를 넘어서서 약간 아이들이 추론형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교과목 구성을 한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바뀐 교과서 내용이 이제 아이들이 내후년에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좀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사실은 올해까지 사용하는 이천십오 개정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쉬워서 사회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이건 중학교 사 학년 아니냐, 오히려 어떤 단원은 중삼 사회가 더 어렵다라고 할 정도였는데 이제 바뀐 교과서, 아이들이 만나보게 될 교과서는 확실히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이 교과서 가지고 충분히 수능을 낼 수 있겠구나라는 정도의 어떤 난이도와 무게감을 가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내신을 할 때 충분히 내신 시험에서도 수능형의 문제를 출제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 정도의 심화 논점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내신을 잘 하려면 수능식의 심화 논점을 다루거나 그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예측을 했을 때 중학교 때 사회를 제대로 공부해놓지 않고서 베이스 없이 올라가면 그거를 따라잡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제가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현행 교과서는 쉬운 내용의 교과서임에도 불구하고 의대를 목표로 한다고 막 수학을 열심히 했던 친구가 사회 등급으로 다 깎아먹는 거예요.
정말 많이 공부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 자꾸 삐끗해서 삼 등급이 나오고 사 등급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중학교 때부터 사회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고등학교 갔을 때 다른 친구들에 비해 따라잡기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것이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원과목 영역, 아까 보여드렸던 뭐 윤리, 지리, 경제 이런 모든 영역에 대해서 정말 넓으면서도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거든요. 단원 하나에 여러 영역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느 하나만 잘해서는 사실은 안 돼요. 근데 어머님들께서 과학 같은 경우는 뭐 지구과학, 생명과학, 물리, 화학 이렇게 나눠서 다 열심히 시키시잖아요. 근데 사회는 그냥 사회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영역별로 편차가 크거든요. 그래서 중학생 아이들도 보면은 이번에 헌법하고 경제 부분을 아이들이 내년에 공부를 할 텐데 두 단원 사이의 편차가 정말 커서 헌법은 그냥 조금만 외워주면 백 점 받는 애가 경제에서는 선생님 아예 모르겠어요 이러고, 경제를 주면 다 푸는 친구가 헌법은 못 외워서 막 안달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회라는 과목도 뭐 과학처럼 어렵다는 것은 아니지만 영역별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어머님들께서 보시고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이 좀 약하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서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평가원에서 밝힌 수능 이제 이십팔 년도에 처음 나가게 된 통합사회 수능 예시문항인데요. 그냥 한번 보시면 이렇게 세계 지도가 나와 있고 세계 지도를 보고서 여기다가 이 기후 그래프를 준 다음에 유추해서 푸는 문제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선택지에다가 문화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지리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윤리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자료들을 한 번에 아이들이 좀 해석해서 문제를 풀게끔 하는 것을 출제하겠다고 지금 밝혀놓은 상태이고요. 윤리 같은 경우는 사실 중학교 때 연습을 못 해보는 단원이거든요. 못하는 건 아닌데 도덕 시간에 하기 때문에 안 하죠, 보통은. 근데 고등학교 통합사에서는 윤리가 제일 중요하고 제일 어려워요. 근데 여기 보시면 윤리에서 롤스와 노직이라는 사상가를 주고서 그들의 사상을 이렇게 이 알고리즘으로 풀게끔 출제를 하고 있는데 이 알고리즘이 두 명을 물어볼 수 있고 세 명을 물어볼 수 있고 많게는 네 명을 물어볼 수 있거든요. 완벽한 추론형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거를 수능에서는 좀 익숙한 문제이기도 하고 수능에 내겠다고 밝혔지만 자사고라든가 목동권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이거를 내신에 녹여서, 왜냐하면 수능 연습을 시켜야 되니까요. 그렇게 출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빠르면 아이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만나볼 수 있는 유형입니다. 예, 그러면 통합사회 공부를 아이들이 왜 해야 할까? 반드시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필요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일 큰 변화가 이제 아이들이 내신에서만 바짝 하고 끝내는 그런 과목이 아니라 수능까지 가져가야 되는 과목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능 과목이 됐기 때문에 다른 국영수 통과만큼의 중요성을 가지게 됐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면 사실 그만큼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학생이 거의 없을 뿐더러 당장 직전 겨울방학 선행도 안 하는 유일한 주요 과목이에요. 그래서 그 상태로 딱 고등학교에 갔을 때 그 어려운 통합사회 과목을 마주치면 생각보다 아이들이 좀 당황하고 많이 어려워합니다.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하다가 일 학년이 가버리는 경우도 제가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조금 뭐 다른 과목만큼 준비해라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도가 커졌구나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등학교 가면은 제일 통합사회가 어려운 점 중에 하나는 중학교 때는 그냥 사회 선생님이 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일 반부터 뭐 육 반에 한 분, 칠 반부터 십이 반 한 분 이렇게 들어가는데 고등학교는 한 반에 세 분 정도씩 들어가세요. 그렇게 팀 티칭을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선생님을 세 분을 만나게 되는 거고 윤리 전공 선생님이 윤리 수업하시고 지리 전공 선생님이 지리 수업하시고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심지어 통합사회를 수능까지 봐야 된다고 하니까 윤리 전공 선생님은 얘들아 이거 수능 나와 하면서 교과서에 없는 심화 논점을 막 가르치실 거고 지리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러면 사실은 교과서 자체도 조금 어려워졌는데 선생님께서 추가로 설명하시는 심화 논점까지 공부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그냥 아이들이 수능 문제들까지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 많이 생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사회를 어려워하거나 중학교 때 별로 열심히 안 해서 베이스가 없거나 한 학생들은 사회 등급이 나머지 등급 열심히 따는 걸 깎아먹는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과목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하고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 아이들이 사회 쪽에 배경 지식이 좀 많진 않거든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자유학기제 때문에 시험을 안 봤든지 보든 뭐 보는 둥 마는 둥 했든지 했을 것이고, 사실 어머님들께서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뭐 한자 교육이니 독서논술 이런 거 많이 시키셨을 텐데 아이들이 사회라는 과목 자체를 변두리 과목으로 생각하니까 그게 별로 머릿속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헌국회를 수업을 하는데 제헌국회가 헌법을 제정한 국회라는 거를 아이들이 정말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제헌국회는 헌법을 제정한 국회야라고 했을 때 아, 그치 바로바로 알아듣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 거기 위에다가 헌법 제정 써놓은 다음에 제헌국회가 나올 때마다 쌤 제헌국회가 뭐였죠? 쌤 제헌이 무슨 뜻이에요? 제정이 뭐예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제가 볼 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은 정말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기가 어렵고 단어 하나하나 뜯어먹듯이 봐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든 아니면 뭐 청취도가 떨어지든 하겠죠. 그런데 이 내신이라는 것은 뭐 사 주면 사 주, 육 주면 육 주라는 주어진 똑같은 시간 안에 똑같은 분량을 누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많이 공부하느냐의 싸움인데, 사회에서 제헌이라는 단어를 분석하고 있으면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을 뺐든지 아니면 결국 국영수 해야 돼서 사회는 포기하든지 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이건 당장 내년에 중학교 삼 학년 때도 벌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A라든가 일 등급을 받는 데 있어서 어, 우리 아이가 조금 국영수 시간을 빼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조금 주의해서 공부를 조금 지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과목별 밸런스를 맞춰서 특히 또 이제는 내신의 중요도가 좀 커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좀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려면 사회에 대한 어떤 공부 베이스가 중요합니다. 예, 그럼 이제 제 마지막으로요. 이번 제가 겨울방학 때 제 수업에 대해서만 아주 짧게 소개를 드릴 텐데요. 어쨌든 통합사회를 아이들이 미리 맛볼 수 있게 주요 단원으로 배치를 했지만 당장 내년 사회 내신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조금 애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 중삼 내신도 함께 챙길 수 있게끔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단원 구성을 제가 짜놨고요. 이 중에서 뭐 생활 건강과 사회, 자연환경과 인간, 문화와 다양성은 통합사회에서 주요 단원이라서 넣어놨지만 사실 중삼 사회에서 중요한 개념은 아닌데요. 여기 보시면 인권보장과 헌법이랑 시장경제와 금융은 내년 중삼 사회에서 총 다섯 단원에 해당되는 교과서 절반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모든 학교가 무조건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무조건 아이들이 어려워요. 둘 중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원별 편차들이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중학교 개념까지 좀 녹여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으시면 더 꼼꼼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수업에 대한 소개는 그냥 소략하고 네, 넘어가서 교재 한번 소개드리고요. 네, 제 수업 특강 소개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